안녕하세요. 유캔스튜디오의 윤경쌤입니다. 오늘은 키오프의 Igloo 일 절 tutorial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처음에 저희가 오른쪽을 보고서 준비를 할 건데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여기서 에잇 카운트를 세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끝나고 일에 오른발 옆으로 두면서 양손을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올렸다가 내려줄 거예요. 박자는 에잇 카운트입니다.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할 때 오른발 살짝 옆으로 옮겨주고 그 다음에 일에 왼발 다시 오면서 양손을 주먹을 쥐고 이렇게 모아준 다음에 오른, 왼쪽으로 살짝 이동해줄 거예요. 일, 이, 그 다음에 오른발 한 번 더 이동하면서 양손을 옆으로 벌려줄 거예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들고 내렸다가 자연스럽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손을 비벼줄 건데 왼쪽에 놓고 비비는 거 먼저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이렇게 비벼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해주시고 오른손 앞에 한번 제스처 탁 찔러줬다가 오른손부터 손을 안에서 밖으로 돌려줄 건데 오른손 왼손 이렇게 빠르게 돌려줄 거예요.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인데 앉았다가 일어나는 느낌으로 골반도 오른쪽 왼쪽 올렸다가 그대로 탁! 손 모양 만들어주시고 머리에서 이렇게 탁 한번 쳐주시면 돼요. 자, 카운트 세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자, 이렇게 한번 총, 총 모양에서 머리 이렇게 때려주셨으면은 이제 약간 주먹을 쥐고 약간 이렇게 건들건들하게 앞으로 걸어갈 건데 왼발부터 걸어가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일곱, 여덟 할 때 오른손으로 이렇게 입을 한번 탁 터치를 해줄게요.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빠르게 여기서 오른손 한번 머리에 착 올려주시고 왼손 한번 올려주시는데 이거 되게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착착 이렇게 올려주셨다가 이 손을 풀면서 고개를 살짝 오른쪽으로 해주고 와서 오른손을 밑으로 이렇게 찔러줄 건데요. 상체를 살짝 오른쪽으로 해주시면서 오른발 밟고 하나, 둘에 가슴을 열었다가 닫아줄 거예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고개만 up, down.
그 다음에 손 바꿔서 반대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는 가슴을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And 셋인데 이때 발을 한 번 더 들어줬다가 놔주시면 돼요. 그러면 순서가 하나, 둘, and 셋, 넷, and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 왼손을 들어주고 오른손으로 배를에다가 이제 원을 두 번 그려줄 건데 시계 방향으로 그려주면서 살짝 골반을 빼가지고 앉아줄 거예요. 하, 하에 맞춰서 굴려주면서 이때 골반을 오른쪽으로 빼주면서 두 번. 그대로 왼발을 빼서 옆에 놔주고 주먹을 쥔 상태에서 크로스 한 번, 그 다음에 열어주는 거 한 번. 이때 골반은 왼쪽, 오른쪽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머리에 손을 댈 건데 오른손은 머리에 손, 왼손은 골반. 그 다음 반대로 한 번 더. 착, 착. 그 다음에 손을 크로스, 그 다음에 흑. 주먹 쥐어주면서 당겨와 주시면 돼요. 순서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서 손을 펴줄 거예요. 그럼 여기서 허, 허 하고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할 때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자, 이렇게 펴주셨으면은 여기서 손은 밑으로 주먹을 쥐어주시고요. 고개랑 어깨를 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줄 건데 고개가 왼쪽으로 가는 게 먼저예요. 왼오, 왼오. 근데 처음은 숙여서 왼오, 일어나서 왼오 느낌으로 어깨도 오른쪽 어깨부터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앞으로 가면서 하나, 둘, 그 다음 뒤로 가면서 둘, 둘. 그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옆에 펴서 내주시고 오른손을 계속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줄 거예요. 안쪽으로 돌려주는데 앉았다가 왼발을 들고 앉았다가 왼발을 들고 이때 발을 들어줄 때는 골반도 같이 들어주실 거예요. 앉았다가 오른발 찍으면서 들고 한 번 더 앉았다가 오른발 찍으면서 들고 두 번 하면서 조금씩 앞으로 가줄게요. 손은 돌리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해주고 이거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발만 앞으로 아! 이렇게 들어서 보내주시면서 한 번 더 돌렸다가 뒤를 보고 한 번, 앞을 보고 한 번, 요렇게 세 번 더 해주실 거예요. 자, 쿵착 쿵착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세 번 해주신 다음에 팔짝 껴서 가져와 주면서 여기서 팔짝 끼면서 시선을 왼쪽으로 보내줬다가 앞을 한번 봐주실게요. 자, 카운트 세보겠습니다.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자, seven, eight 봤으면 여기서 손을 촥, 촥 두 번 쳐줄 건데 오른손을 먼저 밑으로 받치고 왼손을 그 위에서 한번 쫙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촥 쳐주실 거예요. 그 다음 반대로 이번에 왼손을 받치고 오른손으로 착, 착인데 오른발부터 밟아주시면 돼요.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양손 가지고 와서 착! 오른쪽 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왼손을 들어주면서 앞을 보고 뒤에 있는 오른발을 가지고 와줄 거예요. 오른발 가지고 와주면서 오른손을 왼쪽으로 이렇게 가위 모양 찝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착착착 이렇게 접으면서 앞으로 살짝 숙여주다가 그 다음에 얘를 빼면서 이렇게 앞을 봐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앞에 봤으면은 하나, 둘, 두 박자를 쉰 다음에 오른발부터 착, 착, 그 다음에 와서 치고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앞에 봐줄게요. 자, 카운트 세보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올라와 주셨으면은 제스처를 두 번 할 건데요. 약간 주먹도 다 편 것도 아닌 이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구부린 모양으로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찔러줄 건데 발은 왼쪽 발만 두 번 앞으로 하나, 둘 이렇게 두 번 나갈 거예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해주면서 제스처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발로 옆에 탁 이렇게 이동을 해줄 건데요. 이때 맞춰서 이 들었던 손을 내려놔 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서 무릎을 한번 들었다가 내려줄 건데 이때 뒤꿈치를 들어서 이렇게 들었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이때는 이 왼손, 이 허리 했던 손을 내려주면서 착 했다가 앞으로 나가는데 왼손 이렇게 넘겨주면서 오른발 하나, 그 다음에 반대로 둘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찌르고 찌르고 오른쪽 무릎 아, 아. 그 다음에 앉아줄 건데 양손을 이렇게 포개서 왼손이 앞으로 오게 탁 해주면서 앉아주실 건데 이때 왼쪽 무릎이 바닥에 닿고 오른쪽 무릎이 굽혀지게 이렇게 앉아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안에서 밖으로 한번 돌려주고 손을 무릎에 둔 다음에 이 오른쪽 무릎을 들었다가 내려줄 건데 고개도 맞춰서 들었다가 내려주고, 자, 들었다가 내려준 다음에 여기서 오른손을 안에서 밖으로 한번 돌려서 머리 쪽에 대주고 여기서 고개를 왼쪽 한번, 가운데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봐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가렸다가 돌려서 아, 아, 에나, 착, 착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 세보도록 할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자, seven, eight 와주셨으면은 이제 one, two에 일어날 거예요. one, two, 그 다음에 왼손으로 머리를 털면서 three, four에 이동해주시고 five, six에 앞에 봤다가 seven, eight에 오른손을 옆에 두고 약간 인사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손을 올려주실 건데 발은 오른발이 나오면 돼요. seven, eight. 그 다음 다시 앞을 보고 주먹을 쥔 상태에서 손을 대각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줄 건데 맞춰서 왼발을 나오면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셋에 이렇게 박수를 칠 거예요. 왼손이 밑에 있고 오른손 위에 있어요. 치면서 박수 치면서 앉아줬다가 살짝 오른쪽 무릎 굽혀진 상태에서 손을 오른쪽 한번 밀고 왼쪽 밀고 했다가 그대로 몸을 살짝 왼쪽으로 돌려서 왼손은 이렇게 받쳐주고 오른손은 이렇게 두 번 올려줄 거예요. 손가락 하나만 해서 착, 착 올려주시면 돼요. 자, 카운트 세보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even, eight 요렇게 올렸으면은 one, two, three, four에 이제 바로 올라올 건데요. 이때 손 모양은 두 번째랑 새끼손가락만 요렇게 들어준 모양 이렇게 만들어서 얘를 이렇게 꼬아줄 거예요. 크로스 모양으로. 요걸 올려주는데 four 박자 일어나 주시면 돼요. 여기서 seven, eight 하고 one, two, three, four 하고 five, six의 왼쪽 골반, 오른쪽 골반. 골반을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얘를 풀어주면서 내렸다가 오른손만 살짝 올려주고 그대로 고개를 옆으로 한번 끄덕 해주실 거예요. 여기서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이 안무가 똑같이 한 번 더 나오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왜 오른쪽으로 몸을 굽혀주면서 손가락 오른쪽 찔러주고 오른발 밟으면서 쿵! 가슴 열고 닫고 고개 위아래. 그 다음 반대 왼발 찍으면서 하나 둘, 이번에는 가슴 한 번 더 하면서 오른발 들었다가 놓고 그 다음에 왼손 올렸다가 오른손 돌려 돌려 시계 방향 두 번 해주면서 골반 오른쪽으로 두 번. 그 다음에 왼발 빼서 크로스 주먹. 그 다음에 오른쪽 골반 해주면서 열고, 그 다음에 왼손은 밑에 내려놓고 오른손, 왼손은 골반이에요. 골반 오른손은 머리. 그 다음에 반대 X자 잡고 아 열어주는 거예요. 하, 하 하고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그 다음에 손을 주먹 밑에 내려놓으면서 가는데 고개가 왼쪽부터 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를 세보도록 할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 손 돌리는 동작은 앞에 부분이랑 살짝 다른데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셨으면은 이 왼발을 살짝 오른쪽에 놔준 다음에 저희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해줄 거예요. 똑같이 자, 왼손은 이렇게 펴서 옆에 얼굴 옆에 놔주시고 오른손을 이렇게 안으로 돌려주면 되는데 골반을 다리를 다운한 다음에 골반 왼쪽 골반 들어주면서 왼발 들고 한 번 더 들고 요거를 이번에는 네 번을 해줄 거예요. 근데 서 있는 상태에서 네 번, 살짝 다운해서, 아니, 서 있는 상태에서 두 번, 다운해서 두 번이에요. 자, 그래서 왔다 갔다 해주셨으면은 서 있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럼 다운해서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다섯에 바로 제스처를 한번 해주실 건데 양손을 위로 찔러주시면 돼요. 찔러줄 때 이제 왼발이 앞에 있고 찔러주신 다음에 이 왼발 뒤로 가서 이제 이번에 오른발, 오른손을 한번 더 팡! 이렇게 제스처를 해주시면은 끝입니다. 자, 카운트를 세보도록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카운트를 세보도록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